그럼 국토부 차관님이신가요?
어, 현직 국토부 장관입니다.
얼마나 일을 안 하셨으면 정당 소속 의원께서 장관님 얼굴도 모릅니까?
민주당만 집권하면 부동산이 폭등한 이유가 뭡니까 도대체?
특정 정당하고 부동산시장을 직접 관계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역사적으로 보면 역사적으로 보면 어, 아이엠에프 탈출 예, 다른 상황이 있었습니다.
하여튼 사실이잖아요. 민주당 정부 시절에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 건 사실이죠. 장관님, 제 질문하고 있습니다.
예,
부동산 거래 금지할 건 아니잖아요. 그럼 국토부 차관님이신가요?
어, 현직 국토부 장관입니다. 시장 관리 차원에서 불가피하게
살 수 있죠. 정 장관님, 제가 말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장관님, 의원님, 그거는 저한테 질문 안 하셔도 다 아시는 이야기인데 저한테 질문을 하시면 굉장히 제가 답변을 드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장관님이 의원의 질문 방식에 대해서 지금 훈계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언제 취임하셨죠?
이십삼 년 십이월 삼일 날 취임했습니다.
그럼 일 년 육 개월이 넘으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여당 의원이 얼마나 일을 안 하셨으면 그 당시 여당이었던, 얼마 전까지 여당이었던 정당 소속 의원께서 장관님 얼굴도 모릅니까?